안녕하세요, 디셈버입니다. 오늘은 두 가지 정도를 하려고 집 근처에 있는 스타벅스에 왔습니다. 첫 번째는 죽어가는 4K를 되살리는 시간입니다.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4K가 분명히 장착이 되어 있는데 영상을 4K로 녹화를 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그래서 오늘 모든 영상을 4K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오늘 영상은 중간중간에 약간 흐릿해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생각보다 많이 줌인돼 있는데 <laughs> 부담스럽긴 하지만 그래도 어쨌든 감안하시고 보시면 좋겠어요. 감사하게도 제 첫 번째 영상이 드디어 1000명 view를 넘었습니다. 1000만 view 아니에요. 1000명 view. 되게 부족한 영상인데 그래도 뭐 한 10명 보면은 다행이다 싶을 정도로 되게 허접한 영상인데 그래도 한 1000분 정도 봐주신 게, 그래도 클릭을 해주셨다는 게 되게 감사해서 M50에 대해서 좀 영상을 찍어보도록 할게요. 제가 M50을 산 지가 벌써 한 3개월 정도가 됐는데 이 녀석을 사용하면서 느꼈던 장점, 단점, 개인적인 것, 그리고 또 개인적으로 M50을 구매했던 이유들에 대해서 잠깐 나눠보는 시간 가지도록 할게요. 4K를 살리기 위해서 오디오를 좀 사용을 해야 돼요. 찍으려다 보니까 거리가 너무 멀어요. 공공장소에서 시끄럽게 하면 너무 민폐인 것 같아서 일단은 백업 오디오를 준비하도록 할게요. 오디오 백업용 그 녹음기를 가지고 왔는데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아이폰으로 대신 녹음하도록 할게요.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이폰으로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일단 테스트 테스트 하나 둘 셋. 마이크 테스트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요. 잠깐만 저도 커피 좀 사올게요.
맛있다. 시작하기에 앞서서 1080p 30프레임 이상의 Full HD 환경의 카메라를 가지고 계신 분, 4K가 정말 중요하신 분, 야외보다는 실내에서 촬영을 많이 하실 분, 제품 리뷰용 카메라를 찾고 계신 분, 가성비 상관없이 총알이 많으신 분들, 팔에 근육이 있으셔가지고 장시간 동안 무거운 카메라를 드실 수 있는 분, 개인적으로 얘기했던 이 이유들이 포함이 돼 있으신 분들이 있다면 고민은 그만하시고 캐논 M50은 생각 안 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다른 카메라를 보시는 거 어떨까 싶습니다. M50은 위에 있는 그 이유들을 만족시킬 수 없는 것 같아요. 반대로 가벼운 것을 찾으시는 분, Full HD 환경으로 충분하신 분, 야외 촬영을 많이 하시는 분, 브이로그용 촬영 장비를 찾고 계신 분, 저처럼 혼자 촬영하듯이 1인 크리에이터이신 분, 총알이 부족하신 분, 이런 분들에게는 캐논 M50 고민해보는 거 어떨까 싶습니다. 내용이 이어지는 것 같기는 한데 제 채널에 오셔서 댓글을 남겨주셨던 뭐뭐뭐님께서 질문해주신 것이 있어서 답변을 해드리면은, 저도 비슷한 가격대 그 캐논 제품들을 고민했었어요. T6i랑 SL2 그리고 77D, 그 77D 였는데, 일단은 M50에 비해서 다른 것들은 무거워요. 그리고 바디 라인만, 그러니까 카메라 바디만 사도 가격대가 거의 비슷하거나 아니면은 M50 사는 것보다 더 비싼 거예요. 근데 M50 같은 경우에는 렌즈까지 포함해서 699불에 살 수 있기 때문에 가격대도 아무래도 M50이 더 좋지 않은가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스펙은 거의 비슷했던 것 같아요. 그 대신에 뭐 4K가 지원되는 만의 그 차이인데, 그거보다 더 컸던 이유는 일단은 다른 기존의 제품, 말했던 제품들보다 캐논 M50이 월등히 가볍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아무래도 더 가벼운 걸 찾다 보니까 M50을 구매했던 것 같고요. 그리고 4K를 한번 사용해 보고 싶은 생각도 있었어요. 아무래도 4K가 적용된 카메라로 찍으면 좀 더 선명하고 명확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사용 안 할 줄은 몰랐고요. 제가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뭐 얘기를 하긴 그렇지만.
지극히 아마추어인 개인적인 생각을 이야기하면은 제 개인적으로는 캐논 제품은 약간 붉은색 계통의 영상톤을 쓰는 것 같고, 그리고 소니 제품 같은 경우에는 약간 파란색 아니면 녹색? 약간 파란색이 더 맞는 것 같아요. 빨간색 계통은 피부톤에 되게 적합한 것 같아요. 영상 찍으면 인물이 되게 좀 이쁘게 나오는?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영상을 인물 위주로 찍는 브이로그이기 때문에 좀 영상 톤에서 인물이 이쁜 걸 원하다 보니까 캐논 제품을 샀어요. 근데 그건 지극히 제 생각이에요. 소니 제품 같은 경우에는 배경 그리고 제품 같은 거 찍을 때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느낌으로 따지면 캐논은 감성, 소니는 현대적인 약간 세련미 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고 느끼고 있어요. 장점을 좀 얘기해보면은 M50은 일단은 가벼운 것 같아요. 미러리스 카메라를 제가 확실히 처음 쓰다 보니까 제가 가지고 있던 DSLR이 캐논 100D거든요. 그러니까 100D, 한국 걸로 100D 맞나? 맞을 거예요 아마. 아무튼 제일 작은 DSLR이라고 해서 나왔던 거를 제가 한 4년 전에 샀어요. 그래서 사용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었는데 그때 사용했던 용도는 사진 찍는 거였지 동영상을 촬영할 용도로 산 건 아니었어요. 근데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면서 아무래도 카메라가 필요하다 보니까 가지고 있는 걸로 찍어야겠다 싶어서 100D를 사용해서 촬영을 해봤는데 고릴라팟이랑 그 100D 카메라랑 위에 있는 마이크까지 해가지고 들고서는 찍어봤어요. 그래서 호텔을 돌아다니면서 한 몇 시간 동안 촬영을 해보니까 다음날 여기가 팔이 너무 아픈 거예요. 그러니까 제일 가볍다고 하는 DSLR도 저한테 너무 무거운 거예요. 남자인데. 그리고 저 그래도 잔근육은. 두 번째 장점은 아무래도 외장 마이크를 달 수 있다는 것 같아요. 비슷한 가격대의 제품 중에서는 외장 마이크보다는 내장 마이크를 사용해야 되는 거고, 아니면은 뭐 그 오디오 녹음기를 따로 가지고 와서 뭐 이렇게 연결해서 옆에다가 뭐 핀마이크를 꽂는다든지, 아니면 다른 방법을 사용해 가지고 하던지, 뭐 소니 제품 같은 경우에는 소니에서 파는 뭐 그게 외장 마이크가 있는 것 같은데 그건 좀 비쌌던 것 같아요. 그래서 외장 마이크를 사용할 수 있는 거는 아무래도 이 녀석이 좋지 않은가 싶었는데 확실히 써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그 세 번째 장점, 아마 뭐 장점을 나열하는 것보다 다른 브랜드의 카메라를 사지 않았던 가장 큰 이유인 것 같은데, 가격 대비 똑같은 등급에 있는 카메라들 중에서는 유일하게 swivel 액정이 있었습니다. swivel 액정 같은 경우는 진짜 타사는 왜 안 넣는지 모르겠지만 가격대 비슷한 것들 중에서는 캐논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약간 장점보다는 어쩔 수 없는 결정? 저 같은 경우에는 브이로그를 할 거기 때문에 저의 모습을 볼 수 있어야 되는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swivel 액정이 저한테 엄청나게 큰 장점이었던 것 같아요. swivel 액정 없이 그 캐논 100D SL1으로 찍었었는데 가지고 와서 집에서 영상 편집을 할 때나 확인을 하다 보니까 영상을 어떻게 찍었는지 그때서야 알더라고요. 포커스가 나갔다가 들어왔다를 알 수 있고 내 몸통을 찍는지 내 얼굴을 찍는지 어디를 찍는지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 swivel 액정이 없으니까 영상을 찍는 게 너무 힘들었어요. 그리고 편집은 더 힘들었고. 첫 번째 단점은 외장 배터리의 부재입니다. 배터리를 엑스트라까지 해서 총 4개를 가지고 다니는데요. 4개를 가지고 다니는데도 이거를 계속 넣었다 뺐다 하는 작업이 되게 번거로워요. 그리고 이 배터리 커버 디자인의 조금 안 좋은 단점이 삼각대를 했을 때는 무조건 안 되고 고릴라 팟을 꼈을 때도 이 삼각대 탈부착을 한 다음에 배터리를 교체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작업을 되게 번거롭게 만들더라고요. 그리고 사용해본 결과 4K 24프레임으로 찍었을 때 그리고 full HD 60프레임 30프레임을 찍었을 때 각자 그 사용하는 배터리 사용량이 달라요. 아무래도 30프레임을 썼을 때는 좀 덜 쓰는 것 같고 60프레임이랑 또 4K 찍을 때는 배터리 사용량이 되게 갑자기 확 주는 느낌? 그래서 제가 테스트를 해본 것도 있으니까 안 보신 분들 있다면 여기 영상 참고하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이건 개인적으로 캐논한테 요청하고 싶지만 제가 유명하지 않아서 못 보시겠지만 요즘 핸드폰 나온 것처럼 아이콘바에 그 퍼센테이지에 그게 나왔으면 좋겠어요. 배터리 컨디션. 뭐 배터리가 뭐 100% 완충돼 있는 상태에서 어느 정도 몇 시간 아니면 뭐 한 30분 쓰면 몇 퍼센트를 썼다. 약간 배터리로 신호등 받는 느낌? 풀로 완충돼 있을 때는 녹색 그 신호등이다가 이제 깜빡깜빡하는 노란색으로 바뀌다가 갑자기 빨간색으로 확 바뀌잖아요, 신호등이. 이것도 약간 비슷해요. 이렇게 풀로 차 있다가 두 번째 칸만 남다가 갑자기 빨간색 한 칸으로 남아요. 그러니까 엄청 갑자기는 아닌데 체감상으로는 그만큼 갑자기로 느껴져요. 그 옆에 그 swivel 액정에 그 오디오가 녹음되고 있는지 그 gain 왔다 갔다 하는 것만 좀 아이콘으로 만들어서 넣어주면 어떨까 싶은 생각이 있어요. 이것도 단점인데 외장 마이크가 좀 그 쉽게 빠져요. 외장 마이크 꽂는 선이.
그러다 보니까 나는 생각 잘했다고 하고선 찍던지 아니면 막 그 촬영하면서 이렇게 저렇게 하다 보면은 살짝 빠져있을 때가 있거든요. 그럼 오디오는 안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나 혼자 막 떠들고 있는 거야. swivel 액정 아이콘에 진짜 그 구석에라도 높이 왔다 갔다 하는 것만이라도 넣어주면은 오디오 check up이 돼서 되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오디오가 안 좋다기보단 오디오 상태를 확인할 수 없는 게 단점? 이건 어쩌면 제 걸음걸이의 <laughs> 문제일 수도 있고 아니면 제 조작 미숙일 수도 있는데, 들고서는 찍다 보면 제가 걸음을 몰랐는데 되게 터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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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나 봐요. 그러니까 카메라도 약간 덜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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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그러다 보니까 영상을 찍을 때 손떨방이 막 이렇게 이렇게 막 억지로 잡는 느낌? 내려가는 걸 억지로 끌어올리고 뭐 옆으로 가는 걸 억지로 이렇게 끌어다가 당기는 느낌이다 보니까 이게 짐벌처럼 자유롭게 이렇게 슥 슥 뭐 슥 이렇게 되는 게 아니라 윽 윽 윽 윽 약간 영상이 이럴 때가 되게 많아요. 제가 그 편집을 하면서 그런 영상은 최대한 자르고는 있는데, 이게 확실히 제 걸음걸이의 문제일 수도 있지만 손떨방이 엄청나게 진보하진 않은 것 같다라는 생각이 있어요. 그래서 단점 아닌 단점? 아니면 계속 닌자 걸음 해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다른 리뷰에서도 봤는데 확실히 써보니까 느끼는 건 그 캐논 정책일 수도 있는데 그 비싼 거와 좀 적당한 그 보급형 그 나누는 기준인 것 같은데, 버튼 돌아가는 게 되게 쉽게 바뀌어요. 신경 써서 잘하면 되지 않냐, 아니면 안 만지면 되지 않냐 싶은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는데, 그 위치가 녹화 버튼을 누르는 위치가 그 가운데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누르는 건 괜찮은데 누르고 껐다가 뭐 이렇게 내가 손을 뺄 때, 아니면 나도 모르게 이렇게 카메라 상태를 보다가 녹화한 걸 보다가 영상을 모르게 돌리는 거예요. 그 영상 셋업을. 그러면 뭐 제가 편집하면서 발견을 해서 넣지는 않았지만 동영상을 찍는 줄 알고 찍었는데 사진만 찍힌 적도 있고, 동영상을 찍긴 찍었는데 흑백 영상이 나온 적도 있고, 그래서 잘 얘기했던 걸 통째로 못 쓴 적도 있고요. 그런 식으로, 아니면은 갑자기 타임랩스가 되고 있다든지, 영상이 그 셋업이 너무 쉽게 쉽게 바뀌다 보니까 락 버튼이 있고 없고의 유무가 엄청나게 큰 단점으로 다가올 때가 순간순간 있어요. 근데 물론 신경 쓰면서 찍고는 있는데, 그래도 야외에서 찍다 보면 아무래도 정신이 없다 보니까 이거 상태, 뭐 마이크 상태 이걸 일일이 다 체크하지 못할 때가 종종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것도 꽤 큰 단점이 되더라고요.
지금까지 제 개인적으로 느꼈던 것들, 그리고 다른 것도 되게 많은데 그나마 크게 느꼈던 장단점을 좀 이야기를 해봤고요. 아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미 다른 그 리뷰 하시는 분들의 영상을 많이 보셨을 거기 때문에 똑같은 얘기를 또 똑같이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그런 것들은 최대한 얘기 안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혹시라도 놓치고 있는 부분들 아니면 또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것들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추가적으로 답변하는 영상은 찍도록 할게요.
You know, he's got bigger.
There's always
I've got Dignities, got a V8.
but all I gotta say is Always changes, you know, guys retire.
Those are my money makers.
You know what I'm saying?
So you tell me to cut his brake line?
I'm just saying.
Are you telling me to cut his brake line?
Things happen. Things happen. Good to see you, dude.
All right, man.
Call if you need me.